읍내에서 약재상을 하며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는 엄마. 그녀는 자신의 아들 도준을 끔찍하게 아끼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한 소녀가 살해당하고 범인으로 도준이 끌려가게 됩니다. 엄마는 도준의 억울한 누명을 벗기기 위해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그 끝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마더입니다.
사실은 우리 아들이 안 그랬어요.
네가 그랬잖아, 네가.
우리 아들 아니야.
이 영화 마더 누가 가져왔죠? 커맨 씨가 가져왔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한국 영화 중에서도 상당히 최애작 중 하나라고.
네, 제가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뭔가 봉준호 감독 영화 중에서도 이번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인물의 심연을 가장 깊이 들여다본 작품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봉준호 감독의 기존 작품들을 보면은 출연진들이 굉장히 많죠. 뭐 할리우드 진출작, 뭐 설국열차나 옥자 같은 경우도 구성원이 굉장히 많고, 영화 괴물 같은 경우도 가족 구성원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유독 영화 마더는 봉준호 감독이 진짜 최정예 배우만을 데리고 영화를 찍은 느낌이에요. 딱 인물에 그렇게 많은 잔가지를 치지 않고 딱 엄마라는 이야기 틀에서 진행된다는 점. 그래서 이제 이번 영화 마더가 좀 봉준호 필모 중에서도 좀 유독 특별해 보이는 게, 대부분이 약간 사회 비판적인 내용들을 많이 다루는 편인데, 마더 같은 경우는 좀 이야기 구성이 신화 같아요.
음.
약간 되게 그리스 비극 같은 느낌이 약간 없지 않아 있는 점?
나는 이 영화를 예전에 봤을 때는 이런 기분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봤을 때 보기 너무 힘들었어.
어.
아,
너무 가슴이 아프고 먹먹하고 그 던져진 상황 자체도 너무 역겹고 그래가지고
음.
맞아.
끝까지 보기 힘들었어 이번에는.
어.
대가리가 좀 커가지고 이해하는 게 좀 많아졌나 봐.
<laughs> 맞아, 맞아. 나도 진짜 이 영화를 보면서 엄마의 사랑이 잘못된 쪽으로 흘러가긴 했지만 그래도 진짜 이 영화를 한번 보면서 다시 모성애라는 대단한 그 단어가 진짜로 세게 와닿았거든.
음.
그리고 영화에서도 이제 영화가 마더잖아. 영화 제목 자체가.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배역들이 이름이 다 있단 말이야. 이름이 다 있는데 유일하게 엄마는 어, 이름이
음.
엄마지.
없어. 그냥 엄마야. 그냥 그, 그냥 엄마야. 그냥 도준 엄마.
어, 속상해.
부모가 됨과 동시에 가장 이름이 빨리 지워지는 사람이 이제 엄마라잖아. 그래서 나는 약간 어렸을 때 일부러 엄마 이름 많이 부르고 그랬어.
연기 엄마가.
<laughs> 아니, <laughs> 저기요.
<laughs>
우리 엄마 이름이 이제 영희거든.
네.
그래서 막 괜히 막 장난으로 영희 씨 뭐해? 어, 영희 여사 뭐해?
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
다행이네요. 영희야라고 안 불러가지고.
엄마가 엄마 <laughs> 이름을 좀 안 잊었으면 싶은 약간 그런 마음이랄까? 그래서 약간 나는 엄마랑 되게 친구 같은 관계를 좀 잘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네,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게 요즘 사회 뉴스들 보면은 뭐 폭력 사건들 많잖아, 학생들이.
음.
음,
근데 그럴 때 항상 가해자 엄마가 하는 소리들이 다 똑같단 말이야.
아,
우리 아들은 그런 애 아니거든요.
맞아.
사실은 우리 아들이 안 그랬어요.
맞아.
음.
그래서 이제 이 영화의 되게 대표적인 명대사 하나가 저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좀 더 극단적이지. 우리 아들 발톱에 때만도 못한 새끼가.
하.
어, 딱 이 대사 읊을 때의 그 배우 김혜자의 얼굴을 보면 뭔가 되게 섬뜩한데 뭔가 애처로워. 약간 그런 감정이 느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어.
근데 그게 잘못됐다고 봐야 될지 참 복잡하죠.
어, 음. 나 근데 그 장면, 이제 엔딩 장면을 보면 엄마의 입장도 그렇지만 그 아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약간 섬뜩하면서도 어쩔 수 없는 건가 싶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도준이는 왜 자기가 잘못한 거는 그렇게 기억을 못 하는데 남이 잘못한 거는 금세 기억을 해낸단 말이야.
음.
예를 들면 그 진태가 이제 백미러 뽀갠 장면도 그렇고, 어.
맞아.
그리고
진태가 빡.
어. 그리고 이제 그 엄마가 잘못한 것도 마지막에 기억을 하고 있잖아.
음,
맞아.
침통을 건네면서.
어.
어, 그러니까.
계속 있다고 어떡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결국 사람들이 왜 대부분 보면 자기 잘못은 금방 잊는데 남이 자기한테 잘못한 거는 절대 못 잊잖아. 약간 이런 어떤 심리적인 부분도 이제 봉준호 감독이 정말 잘 캐치해서 보여준 부분인 것 같아. 어. 이거는 약간 봉준호 감독의 역량이 확실히 두드러지는 게 그 어떤 매칭이 안 되는 것들을 굉장히 잘 매칭해 놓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엄마랑 살인 사건 같은 경우는 좀 잘 안 어울리는 단어잖아. 그리고 약간 대낮과 시체. 시체가 약간 옥상에 대낮에 걸려있는 그런 장면들도 보면 그렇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배우 김혜자와 광기, 그리고 배우 원빈과 어떤 바보스러움. 어, 다른 감독이라면은 좀 놓치기 쉬운 어떤 이미지들인데 그거를 이제 봉준호 감독은 이미 보고서 캐스팅을 마쳤다는 거잖아. 그런 부분이 정말 뛰어났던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장면 되게 좋아해. 엄마가 그 사진관 여자한테 가서 자기 아들이랑 농약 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런
아,
음.
비극적인 사연을 읊는 장면이 있거든?
그거는,
그치.
어떻게 했어요?
어? 그때 농약을 그라목손을 탔으면은 얘나 나나 지금 하늘나라 꽃밭에서 알록달록 손 붙잡고 놀고 있을 텐데 이 고생 안 하고.
맞아요.
저런 장면이 있지.
음, 근데 이게 되게 비극적인 사연인데 비극적인 톤이 아니라 되게 예쁜 시처럼 읊잖아. 희극적인 톤으로. 근데 이게 봉준호 감독이 이제 배우 김혜자한테 연기 direction을 준 부분이래. 이 부분을 너무 이렇게 가라앉은 느낌 말고 약간 좀 붕 떠있는 느낌으로 연기를 해주세요. 근데 이제 배우 김혜자 선생님께서는 약간 처음에는 의아해 하시다가 연기를 하고 나서는 이제 아, 이게 이렇게 연기를 하니까 이런 분위기가 나네요 라고 하면서 되게 좀 좋아했던 장면 중 하나라고 했어.
음,
그래서 나도 그 장면 되게 좋아해.
나는 영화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하면은 이 장면 바로 전 장면인데 도준이가 거기서 맞고 나와가지고 엄마한테 나 기억난 거 있다고.
음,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중요한 거 있는데 이러고 이렇게 반 가리고 있다가 엄마가 나 죽이려고 그랬잖아 하면서 이렇게 얼굴 보여주는데 반쪽은 이제 멍이 들어있고 한쪽은 정상인 얼굴이란 말이야.
아,
음,
나는 그 장면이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리고 그 장면에서 나는 그런 것도 느꼈던 게 자신이 알고 있는 아들이 아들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게 느껴졌어.
음, 음,
맞아. 약간 이런 엄마여도 아들의 모든 걸 알 수 없는.
모든 걸 알 수 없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잖아.
어,
너는 어떻게 그 다섯 살짜리 그 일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니?
어.
막 그러면서.
맞아, 맞아.
그래도 어찌됐든 이제 이 영화의 뚜렷한 성취는 배우 김혜자 선생님의 춤, 음, 인 것
아, 정말 춤?
아, 춤?
같아. 어. 그러니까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 엄마의 춤으로 시작해서 엄마의 춤으로 끝나는 영화야. 아우,
이렇게인가?
맞아, 맞아.
<laughs> 그거 맞아요. 근데 이제 엄마의 춤으로 시작해서 이제 엄마의 춤으로 끝나잖아. 그 두 장면을 보면 약간 드는 느낌 없어? 약간 그 처음과 끝에서?
맞아, 맞아. 그 처음에 춤을 췄을 때 그 모습을 볼 때랑 맨 마지막에 그 춤을 볼 때랑 그 마음에 그 와닿는 느낌이 완전
음. 음,
맞아.
완전 달랐던.
응.
처음 나왔을 때는 뭐야 왜 나오자마자 다짜고짜 춤을 춰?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나중에는 그냥 아무 말 없이 보게 되더라고.
맞아.
먹먹하지.
어, 그러니까 뭔가 나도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놀라웠던 느낌 중에 하나였어. 그러니까 왜 처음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저 엄마의 사연을 잘 모르니까 춤이 되게 좀 뭔가 기괴하고 되게 좀 우스꽝스럽기도 하잖아.
음,
근데 이제 나도 약간 어렸을 때 보면 난 우리 엄마가 어디 가서 약간 좀 춤추는 모습이 그렇게 싫었다? 어, 되게 좀 뭔가 그냥 싫었어. 내가 이제 엄마의 사연을 잘 들여다볼 수 없는
왜 신나게 신나실 수도 있지.
그냥 싫었대잖아.
그러니까 어 근데 이제 좀 나이가 차서 이제 엄마가 나를 낳았던 나이가 되고 보니까 우리 엄마가 추는 춤을 내가 온전히 이제 받아들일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우리 엄마의 사연도 내가 들어왔고 엄마와도 같이 보낸 시간이 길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어디 가서 이제 자기 기분 풀겠다고 이제 춤을 좀 출 때면 그게 그렇게 슬플 수가 없어. 어, 뭔가 그 손짓에 그 인생의 무게가 좀 담겨 있는 느낌이야.
꼭 이렇게 집게 손가락 이렇게.
음.
어.
<laughs>
되게 그래서 진짜 그 초반에 봤을 때의 느낌과 그 끝에 이제 엄마의 춤을 봤을 때의 느낌이 정말 상이하게 달랐던 영화야.
음, 맞아.
난 그 마지막 장면도 참 기억에 남아. 종팔이 나오는 장면.
어, 허리.
아,
어찌됐건 종팔이도 자신의 아들과 똑같은 이런 장애를 갖고 있잖아.
맞아.
자신의 아들은 이제 살인범인 걸 자기가 알아. 근데 종팔이가 안 한 걸 아는데 얘가 자기 아들 대신 들어가 있는데 얘는 누가 이제 보살펴줄 엄마도 없어.
음,
그러니까 얼마나 그 죄책감이 컸을 거야.
맞아.
근데 또 종팔이는 울지 말래. 그래서 아유 정말.
수능.
음, 그때 이제 딱 엄마 없니? 라는 질문이 이 영화를 딱 관통하는 주제인 것 같아.
모든, 어, 모든, 그냥 그, 한 줄 요약이야, 그 정도면.
맞아.
어, 진짜 한 줄 요약.
그래, 맞아.
엄마 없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힘들어서 이제 마지막에 그 이제 딱 관광버스 탔을 때도 나쁜 일, 끔찍한 일, 음, 속병 나기 좋게 가슴에 꼭 맺힌 거 깨끗하게 풀어주는 침자리에 침을 놓고 이제 춤을 추잖아.
다 나도 종팔 얘기하니까, 진짜 이 영화 보면서 진짜 느꼈던 거는, 어쩜 그 고등학생 역할도 그렇고, 약간 여고생 애들도 그렇고, 어쩜 캐스팅이, 진짜 아줌마들도 진짜 그냥 길 가는 아줌마들하고 학생들, 막 골목에 있던 불량 학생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연기시킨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완전 진짜 리얼리티하지? 영화 자체가?
그러니까 뭔가 배우 김혜자랑 딱 배우 원빈만 빼고 다 이미지 캐스팅인 것 같아.
맞아.
어, 정말 정확한 이미지 캐스팅.
이 정도면 다큐야, 내가 볼 때.
아 근데 이번에 또 이정은 배우님이 또
아,
아니, 이거, 이 이정은 배우님한테
나와.
엄청 좋아해.
되게,
<laughs> 팬이야,
이 정도면 여기
제, 제, 집,
팬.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
집착을 상당히, 그래서 삼 주 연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
이번에 과연 괴물에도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
아, 진짜.
거의 뭐 봉준호 사단이지 뭐 이 정도면.
맞아.
음. 근데 어찌됐든 이제 이번 영화를 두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배우 김혜자에 의한 김혜자를 위한 영화라고 하잖아.
아,
근데 나는 이제 이번 영화가 좀 더 좋은 게 결코 이제 감독 봉준호의 영화가 아닌 게 아니야.
음,
이 영화를 보면은 이제 아까 떠누스 같은 경우는 가슴이 먹먹해서 보기 힘들다고 했잖아. 근데 나는 가끔 이 영화 보면 너무 긴장돼서 보기 힘들 때 있다.
음,
이 영화를 보면은 봉준호 감독이 얼마나 서스펜스를 잘 다루는 감독인지를 확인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한번 할까?
영화 초입에 보면 저기요. <laughs> 집중해 주시겠어요? 영화 초입에 보면 이제 엄마가 작두로 약초를 썰잖아.
음.
근데 시선은 계속 아들한테 뺏겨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그 약초가 자꾸자꾸 줄어드는데 엄마는 자꾸 손을 안 내려다봐. 이런 상황이 딱 서스펜스거든. 극중 인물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잘 모르는데 관객은 감지하고 있는 거. 그래서 긴장되는 거.
음,
약간 이런 걸 이제 서스펜스라고 하는데 그 초입에서부터 너무 긴장되게 잘 보여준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제 뭐 그 진태네 집에 엄마가 이제 골프채 쥐고 숨어 있는 장면만 봐도 되게 긴장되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이런 장면들 보면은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 영화들, 작품들도 되게 많이 떠오르고 그래.
음, 맞아. 그 뒤에 깔리는 음악들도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 사이코 그 영화에 나오는 막 현악기다.
맞아, 맞아. 응, 응. 어?
막
그, 그렇게 내는 거 맞아?
그렇게 나와?
어?
어.
저기 그 정도면
뚠뚠뚠뚠 뚜룬 뚠뚠 이거 아닌가?
괴성인데 그 정도면?
빵빵. 중국어 하는 줄 알았어.
아무튼 근데 봉준호 감독 영화 보면은 비슷한 장면들이 참 많아.
응. 응.
진태네 자고 있을 때 막 이렇게 몰래 나가잖아.
어. 아,
그런 거 보면은 이번 기생충에서도 그 박사장네 가족 자고 있을 때 너 도망가고 되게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 외에 이제 엄마가 그 진태네 집에서 이제 지나갈 때 나오는 약간 빰빰빰빰 그 음악도 좀 그 괴물의 한강창가랑 되게 비슷하잖아.
괴물. 그 화면도 비슷해. 이렇게 얼굴만 이렇게 나가는.
맞아, 맞아, 맞아. 음.
평평한 시간.
아, 그렇게 벌써 그렇게 됐나요? 어, 많이 아쉽네요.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저는 이 영화 보고 느꼈던 거는 당신이 아는 아들의 모습이 전부인 것은 아니다라는 질문을 던져주는 영화 아닐까 하는.
음, 맞아. 근데 그러고 보면 진짜 아들은 되게 옆모습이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
맞아.
이렇게 정면샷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나와.
저는 내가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엄마는 우리 엄마. 그냥
음,
음.
엄마일 뿐이다. 치세요.
가슴 아파.
<laughs>
<laughs> 닥치라니.
나는 약간,
조용하세요.
나는 약간 그런 생각했었어.
정숙하세요.
아들은 엄마 뱃속에서 계속 이제 살아왔잖아. 뭐, 딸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엄마는 그럼 계속 그 자식의 무게를 이렇게 짊어지고 다닌 사람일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우리가 태어나고 나서도 왠지 엄마는 그 무게를 계속 짊어지고 사는 사람인 것 같거든.
아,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딱 들었던 생각이 엄마가 감당하는 아들이란 무게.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이거 되게 그 강연 주제 같은데.
너무 슬퍼, 이 영화.
되게 약간 강연하시는 것 같은데.
아,
끝나고 나니까 우울, 우울하네요.
험해, 험해 교수님. 우울하니까 퇴근하자. <laughs> 끝!